안녕하세요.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오늘 작업한 차량은요, 카니발 삼 세대 차량이고요. 어, 작업한 내용은 파워뱅크 원래 육백짜리가 들어가려 했었어요. 대대장 배터리 육백짜리 들어가려 했었는데 차량이 뒤에 있는 sinking 의자를 빼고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하신 다음에 그 평탄화 작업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대장 배터리가 배터리가 한, 한 십오 센티미터가 모질라 가지고 매립을 못했어요. 일반 순정 상태에다가 그 sinking 평탄화 해놓은 상태에서는 들어가는데, 이 그냥, 그냥 순정 상태에서는 그냥 그 뚜껑 달아놓으면 들어가는데, 이거는 평탄화 작업을 되어 있어 갖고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모질라 가지고 엠디홍 거 오백육십 암페어짜리 파워뱅크가 작업돼 있고요. 엠디홍 거 인버터, 무시동 히터, 주행 충전기까지 작업했습니다. 그러면은 영상 얼른 보시고 와서 이따가 인사 멘트 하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 작업한 차량은요, 어, 삼 세대 카니발이고요. 오늘 작업한 거는 엠디홍 오백육십짜리 파워뱅크하고 주행충전기, 무시동 히터, 인버터 작업했습니다. 작업한 거는 주행충전기는 요 밑에 들어가 있고요. 어, 전원을 안 켜놨어요. 지금 차가 배터리 상태가 안 좋아서, 차 시동 배터리가 상태가 안 좋아서 그것 때문에 저기에, 네, 전원을 안 켜놨고요. 배터리 가리신 다음에 키시라고 말씀드렸어요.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, 어, 무시동 히터, 요 토출구, 여기 적산계, 여기 시거소켓 두 개하고 유에스비 단자, 그리고 이건 인버터, 그리고 이백이십, 그리고 배터리는 이게 그 sinking 의자를 탈거하고 제작을 해갖고 오신 건데 작업 난이도가 헬이었어요, 헬. <laughs> 이게 매립되어 있는 거라 이거를 다 분해하는데 한 거의 한, 한 두 시간, 세 시간 걸린 것 같아요. 요건 인버터, 이건 퓨즈박스, 그리고 이건 파워뱅크고요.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무시동 히터 작업은요, 여기, 여기 배기구, 흡기, 예, 여기 펌프는 안쪽에 있어서 안 보이네. 삼 세대는 밑에서 실리콘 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그게 좀 단점이에요. 마무리, 그러면은 인사 멘트하고 마무리 짓게요. 이따 뵐게요. 보시고 오셨나요? 작업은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 난이도가 헬이에요, 헬. 와, 그냥 순정 상태에서 그 sinking 그 커버 그 브라켓가 나오거든요, 요즘에. 그 틀이 나와요, 이렇게. 근데 그거는 되게 분해하기 엄청 쉬운데 이거는 완전히 매립이 돼 있는 거예요. 매트하고 다 일체형으로. 와, 이거 뜯는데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. 아, 세 시간은 촉박 걸린 것 같아요. 원래 공임 더 받아야 되는데. <laughs> 뭐 어떻게 하겠어요. 뭐 들어왔는데 안 되고 어떻게 하겠어. 그래서 어제 배터리도 엠디형에다가 급하게 전화해서 공수해서 퀵으로 받아가지고 매립해서 오, 어제 새벽 세 시까지 작업하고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전기 마무리 작업하고 해서 차는 출고했습니다. 아.
아, 팔자라니 해야죠. 어제하고 오늘도 고생한 대전의 캠핑카제작소 대덕컴퍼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공지사항 같은 거 올려드리겠습니다. 해주셔야 어, 공지사항 같은 것도 보실 수 있으니까. 아, 그러면은 점심 먹고 음, 이거 배터리는 반품하고, 그래도 여기 대전 사장님하고는 친분이 있어서 받아주신다고 하네요. 아, 죄송하네. <laughs> 그러면 다음에 또 작업한, 작업한 영상 또, 아니, 작업한 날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들어가겠습니다. 드라이브쇼.